이 집 아니야, 우리?
네, 이 집이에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자!
한 시간만 누워있자. 한 시간만 누워있자, 이제. 아우. 택시 타고 가서 오늘 편 갖고 올래?
어?
택시 타고. 야, 빵 좀 그만. 괜찮아?
맛있어요?
맛있어? 거기 먹고, 그 다음에 저 7시까지 잡아놓은 데 어디요?
좋았어.
맹, 이게 뭐야?
좋았어. <laughs> 누가 이렇게 찍었어?
히밥이요.
완전히 미치셔가지고.
그 정글 속 그녀.
진혁이 이렇게 막 하던데, 이렇게, 이렇게? 그치? 이렇게 하지 않아?
내가 언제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와, 진짜 잘 춘다, 쟤.
이거 하필 돌다리야.
야, 여기서 무슨 노래 홍보를 해.
아, 먹은 거에 대해서 약간 조금 속죄가 된다.
풀어져요?
아. 3.5. 1.75였다니까.
안 힘드세요? 괜찮아요?
1.75만 뛰면 돼.
누나, 이제 내가 할게.
제가 할까요? 히밥?
저요.
다들 이렇게 솔선수범하는 모습이 보기 좋네.
야, 봐봐. 여기 누워있어봐.
좋아?
나도 저거 하고 싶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되는 건데? 잠깐만! 와, 씨! 이거는 포획하는 거 아니야? 포획 지금? 잠깐만, 이거 어떡해. 어, 씨. 청국장도 먹어야겠다.
신기루 뭐해?
저야 모르죠. 저 여기 뛰고 있으니까.
치밥은 저기 하고 있어. 이거 아령.
아, 운동하고 있어요?
운동하고 있어, 걔는.
어, 아령이 있었구나.
진혁이는 왜 저래?
이쁘게 또 화장하고 나왔네.
마스카라 좀 정리했어요.
저거 해, 우리 게임해.
게임이요?
목숨 걸고 할래요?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해자.
전 재산 걸고.
전 재산 걸고?
그건 안 돼.
전 재산이 민서, 난 우리 아들이야.
갑자기? 헉, 멋있다.
맞아.
멀지?
나한테 반키 내리면 돼. 저거 방법? 어? A 마이너 G로 간다, G.
히밥 쓰러졌네.
그대 나를 두고 떠나.
전 선배님 10분만 누워있어도 돼요? 맘대로 하라고요?
소녀는 나를 알기에 더더욱 슬퍼지네. 노래는 점점 흐르고 소녀는 울음 참지 못해 밖으로 나가버리고 노래 끝이 났지. 노래 끝이.
코드가 지금 이거 안 조여진 것 같아.
때로는 보고파지겠지. 둥근 달을 쳐다보면은 그날 밤 그 언약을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아, 하지 말자.
왜? 민망해서요?
나 옛날에 노래 진짜 잘했거든?
남아서.
이 기타 치고 다 잊어버렸어.
아, 근데 잠시 까먹은 거일 뿐이야. 몸은 다 기억하니까.
그래.
언제 가요?
가야지 이제.
너무 옛날 노래야. 너무 옛날 노래네 이거. 야, 어떻게 이렇게 옛날 노래를. <laughs> 너 이 노래 아니?
뭔데요?
내가 불러볼게, 들어봐.
네.
헝클어진 머릿결
에?
이젠 빗어봐도 말을 듣지, 빗어봐도 말을 듣지 않고.
뭔 소리야?
알아 이거?
처음 들어봐요.
초점 저 붉은 바다에, 붉은 바다에 끝까지
그대와 함께 가리.
세상이 변한다 해도.
잘 자요.
애들도 모르니 이 노래를 불러봐야 뭐하냐고. 가자!
네.
가자!
아, 좋은 아침.
Good morning.
Good morning.
자다 왔어?
네.
어. 히밥 노래 뭐 하니? 노래 한 곡 해봐.
전 그 노래 좋아해요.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나나나나나.
너 이 노래 알아? 너를 처음 만난 날 소리 없이
만난 날 소리 없이.
길모퉁에 서서 눈을 만던
감미로워.
선생님, 저희 지금 가야 돼요.
외롭던 밤이
밥
가야 된대요.
지나면 멀리서 멀리서
식당이 닫아요, 식당이.
선배님 가야 돼요.
들려오는 새벽 종소리.
가자!
피아노가 너무 저질이야.
혼자만의 사랑을
출발!
아시죠?
출발, 출발, 출발!
즐겨봐 이 채널.